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1월 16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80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찬송 올려드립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을 만나 주시고 저희들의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때 성령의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음성과 주님의 뜻을 따라서 성령의 충만하게 말씀으로 흥왕하게 살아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이름 중 가장 귀한 이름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인 것을 늘 오늘도 기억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온전히 모든 것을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19절로 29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자기가 행하시는 것을 다 아들에게 보이시고 또 그보다 더 큰 일을 보이사 너희로 놀랍게 여기게 하시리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신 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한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느니라. 이를 놀랍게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선한 일을 행한 자는 부활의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그 고친 날이 안식일이었기에 유대인들이 문제를 삼습니다. 안식일 논쟁을 하고 또 하나님과 동등하다고 한 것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들에게 권세를 주셨고 아들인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고 행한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떤 일도 자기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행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하신 것을 따라서 그리고 아버지를 의존해서 행하시고 사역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심판과 영생, 영원한 구원에 관한 것이지요. 오늘 예수님은 20절에 아버지가 행하시는 일을 아들에게 다 보이셨다. 그보다도 더 큰 일을 너희에게 보이셔서 너희로 놀라게 할 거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것을 의미하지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죽은 자들을 일으키시고 그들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그것처럼 예수님도 죽은 자들을 죽음에서 살려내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보면은 예수님이 아버지와 나는 하나라고 요한복음 10장에 말씀하시고 실제로 나사로를 살려내는 것을 보면은 그런 말씀한 대로 하시는 것이지요. 또한 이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께 그리고 예수님께 속했고 또한 심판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그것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다고 22절에 말씀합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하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똑같은 공경으로 예수님을 공경해야 한다. 그래서 아들을 공경하는 자지 않는 자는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을 대할 때에 성부 하나님과 동일하게 여기고 또 동일하게 공경하고 존경하면서 섬겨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행하심을 따라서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모습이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구주이시기에 나도 예수님의 행하시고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모범을 따라서 행하기를 힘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내 원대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뜻과 아버지의 행하심을 따라서 행한 같이 우리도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행하심을 따라서 행하고 살아가는 예수의 사람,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간절히 믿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고 하나님이 아들에게 권세를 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지고 예수님의 뜻과 행하심과 사랑을 따라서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떨어뜨려 놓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뜻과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 같이 예수님을 공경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닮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한 분이라는 것이 우리에게는 얼마나 중요한 의미로 다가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잘 알지 못하는데 예수님이 말씀으로 진리로 이 땅에 생명으로 오셔서 그것을 우리가 쫓아가고 순종하고 닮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같은 은혜를 주신 것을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중에 하나가 그 생명의 부활 그리고 심판의 부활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죄와 사망에 죽어 있는 자들을 생명으로 영생으로 옮겨주시는 것이지요. 영생의 길은 다른 것이 없지요. 하나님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행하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인자라는 말을 자주 반복하는데 27절에도 인자라고 말씀되어 있지요.
인자는 사실 이 마지막 때에 종말론적인 예언에 등장하면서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까 보니까 22절에도 그렇게 말씀했는데 27절에도 재판관의 역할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오늘 24절의 말씀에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다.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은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현재와 또 미래에도 복을 받고 심판을 하는 것을 현재의 삶에서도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24절에 하는 말씀이 우리에겐 참으로 중요합니다. 현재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오늘 주신 말씀 그 25절과 26절을 보면은 미래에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 생명의 부활과 심판의 부활로 갈리는 때가 있다. 사마리아 여인과 예수님 말씀하실 때도 장소의 문제보다는 때의 문제를 자꾸 강조하셨는데 오늘도 때를 말씀하세요. 25절에도 음성을 들을 때, 곧 이때라. 그 다음에 또 28절에 보니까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부활 후 심판하는 것은 미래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을 때에 사망에서 벗어나 생명을 누리기에 현재에도 부활 생명을 맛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현재 누리고 경험하는 부활 생명을 미래에도 그렇게 누린다라는 말씀이지요. 성도의 삶에서 중요한 것은 미래의 심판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영생을 이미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기에 현재의 삶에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을 누리고 맛보며 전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때를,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부활의 생명을 맛보고 그것을 전하면서 살아드려야 할 것입니다. 심판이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 심판은 미래에 나타날 것이지만 지금의 현대에서 살고 있는 것과 그 똑같은 양상이라는 겁니다. 사망에서 벗어나 영생을 누리는 것, 생명을 맛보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고 29절에 말씀하지요. 이 말씀은 이 사망, 그 다음에 영생, 심판이 사람의 성행에, 선한 행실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그러면 여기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영생을 누리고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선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선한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 뜻을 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지요. 악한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은 악한 일이고 심판의 부활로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29절의 말씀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에서 생명의 부활, 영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고 영생의 부활을 얻은 자로 오늘 하루도 이 악한 세상에서 당당하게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고 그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드려야 할 것입니다. 믿음은요, 오늘 이 현재의 삶에서 생명의 부활의 삶을 누리고 전하게 하시며 미래의 삶에서 영생을 받을 것을 오늘 맛보고 체험하면서 증언하게 하는 삶인 것을 감사하면서 오늘도 살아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저희들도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 예수님과 하나 되는 정말 변하지 않는 친밀함과 교제함과 닮을 닮아가면서 주님 앞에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주님의 마음을 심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고 또 심판에서 영생을 누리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에게 예수 믿고 시작된 영원한 삶, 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 생명의 부활의 삶, 영생을 확실하게 누리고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살아들이다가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생명의 부활로 주님 앞에 설 것을 믿습니다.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